안녕하세요. 순양이입니다. 오늘은 탕후루 스테이지 타워 이 탄. 히히. 엉. 아, 어제 엄마께서 아빠 어깨 좀 눌러줬다고 편열해요. 아, 근데요, 순양이 검색하면 바로 안 나오는 거 있죠?
WING.
진짜 이름을 또 바꿀까요? 모불개순양? 이건 아니에요. 전 게임 말고 춤도 추는데. 그럼 순양재미 뭐 괜찮기도 하고. 흠. 순양재민 잘 어울리구만. 아, 근데 오늘 영상 진짜 짧아요. 저 진짜 채널명 뭐로 하죠? 그냥 제 이름 석수야? 흠. 순양티비 괜춘? 흠. 무대 위 춤을 추는 비선상의 아리아. 불협화음도 괜찮아. 문제가 되려나? 모두 내게 반해버려도 난 몰라요. 무지개 멜로디든 저 하트를 날아. 핵! 히히히히. 근데요, 엄마께서 아이브 앨범 보내주셨는데 명절 앞이라서 늦게 올 수 있대요. 곧 끝나요. 끝. 다음은 귤 탕후루. 안녕.